Move는 선택한 개체들을 이동하는 도구입니다. 단축키는 M입니다. 먼저 이동할 개체들을 선택해줍니다. 선택된 개체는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. 드래그로 영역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동할 개체를 다 선택한 뒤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면 선택된 개체들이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. 그리고 이동 기준점을 선택하시면 이동할 개체가 노란색 파선으로 표시됩니다. 청록색 선은 이동 가이드선입니다. Shift 키를 눌러 눈금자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. 이동 도구에서는 길이 눈금자만 적용됩니다. 다이얼로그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이동 끝점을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대화 상자가 나타납니다. X, Y 좌표상으로 이동할 거리를 입력하면 입력값에 따라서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. Apply를 누르면 개체가 이동합니다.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 마우스 옆에 X2라는 표시로 전환됩니다. 이 상태에서는 개체를 복사 이동할 수 있습니다. 이동 복사는 이동할 때와 같은 방법으로 동작하시면 선택한 개체가 복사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회전 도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